네, 폴리뉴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남동을 지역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국토교통위 간사 윤관석입니다. 이번 20대 국회 4년차에 국회에서는 민생, 개혁, 평화와 관련한 입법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거라고 봅니다. 특히 제가 속해 있는 국토교통위원회에서는 그 서민들, 국민들의 주택 가격을 안정화하고 또 청년층과 신혼부부나 취약계층에 대한 주택 공급을 더욱더 정부가 확대해서 주택 안정, 주거 안정을 이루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인천에서의 교통혁명을 이루고 광역 간의 이동 편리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제2경의철도와 GTX B노선의 빠른 심사 통과, 그 다음에 도시철도 2호선의 광명 KTX역까지의 연장 사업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을 위한 입법과 의정활동, 지역활동에 더욱더 성심을 다하겠습니다. 늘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